도의적인 책임을 통감하고 있습니다. 특히 수중으로 들어가라는 수색을 하지도 않는 저에게, 또 작전 통제권이 없는 저에게는 법적으로는 책임이 없는 것으로, 저는 이종호 씨와 일면식도 없고 전혀 아는 사이가 아닙니다. 김건희 여사님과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만약에 전화라도 한번 통화했으면 억울하지 않겠습니다.
임성근 전 사단장은 앞서 보셨듯이 카메라 앞에서는 굉장히 당당한 모습을 보였어요. 당당해 보이려는 모습이라고 표현한 게 맞는지 모르겠으나 그 모습 보면서 어떤 심경이셨어요?
예. 뭐 처음에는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는가 했었습니다만 2년 동안 계속 봐오면서 저도 어느 정도 익숙해졌는지 뭐 저런 한결같은 모습입니다만은 뭐 예.
예.
제가 느낀 건 그렇습니다. 저분이 우리 젊은 사람들 특히 좀 미성숙한 이제 사춘기 소년들 보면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나의 논리는 완벽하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너는 내 말에 승복해야 한다라고 자신만만해하는 소년들이 가끔 있지 않습니까? 그 모습이 그냥 어른이 돼서도 계속 저렇게 유지되는 것 같은 모습이 듭니다. 어떤 국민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변명을 늘어놓는데 당당하단 말이죠.
예.
이게 되게 참 괴이하기도 하고 기괴하기도 한데 뭐 그런 캐릭터인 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? 이제 뭐 당당하게 그런 뭐 달게 사법 처리를 받으시길 바래요.
예. 하지만 본인은 법적 책임은 없다.
네.
도의적 책임은 있을 수 있겠지만 법적 책임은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.
네.
그에 대해 반박하신다면요?
사실 이미 2년이 지나면서 임성근 사단장이 과연 그때 했던 것들이 다 국민께 알려져 있어요. 사실 국민적 판단은 다 끝난 겁니다. 뭐 예를 들면은 안전장비나 뭐 이런 것도 없이 부대를 보내버리고 수색작전을 시키고, 그리고 수색 현장에 자기는 작전 통제권이 없었다고 하는데요. 근데 이 사건은 업무상 과실치사 문제입니다. 작전 통제권이 있든 없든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사건이에요.
예.
업무상 과실 여부를 판단하는데 본인이 현장에 가가지고 빨리 들어가지 않고 뭐 하느냐, 빨리 수색을 해라 이렇게 다그쳤잖아요. 그렇게 해놓고서 병사가 사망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자기는 과실이 없다? 이건 참 어느 국민이 이걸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?
예.
네. 예. 좀 들어보실래요? 예, 좀 들어보세요. 예. 제가 작년 2024년 1월 달에 압수수색을 받았습니다. 제가 포렌식 이런 걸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 다음날 바로 저를 부를 줄 알고 기다렸는데 그게 몇 달 지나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그 휴대폰 비밀번호를 모르는 겁니다. 예.
예. 자, 핸드폰 비밀번호 아직도 기억이 안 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.
예. 저 말을 정말 국민들이 아니면 뭐 특검이나 법원이 믿어줄 거라고 생각해서 저 말씀을 하시는지 좀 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근데 뭐 얼마나 중요한 숨기고 싶은 자료가 있길래 저런 허무맹랑한 말을 해가면서까지 저렇게 <laughs> 비밀번호를 모른다고 얘기하는지 저는 그게 참 궁금하기는 해요.
예.
그래서 뭐 비밀번호가 없으면 그걸 포렌식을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특검이 최대한 노력해서 그 핸드폰 비밀번호를 꼭 풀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. 저렇게 그 임성근 사단장은 자기 사건도 아닌 항명 사건에도 굉장히 많은 의견서, 굉장히 두꺼운 의견서를 수시로 막 보내오거든요. 본인을 변호하는. 그런 사람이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준비하고 메모하고 기록하는 사람이 자기 핸드폰의 비밀번호는 모른다?
예.
그것을 어느 누가 납득하겠습니까?
예.